민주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thank you죠.
Thank you다.
예. 왜냐면 민주당은 지금 최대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구도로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대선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이걸 끊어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한덕수 차출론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윤 대통령에 대한 의혹, 어떤 연루 제기, 어떤 뭐 그쪽에서 계획한 거 아니냐, 아니면 뭐 윤심이 그쪽에 작용한 거 아니냐라고 한다면 그게 과연 대선에서 유리할까?
음.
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재명 대 윤석열로 가게 된다면 민주당에 굉장히 유리한 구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선거 전까지 이제 윤 대통령 측에서 어떤 증인을 통해서 어떤 유리한 진술을 이끌어내는 여지, 여부, 여, 내는지 여부가 나중에 대선에도 계속 영향을 미칠 거란 말이에요.
음. 이제 대선에서 영향을 미치도록 하는 게 민주당의 전략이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한덕수 국무총리 차출론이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경선 과정에서 갑자기 뭐 나, 나왔잖아요.
지금 가장 뜨거워요.
뭐 이제 그걸 이제 한동훈 대표 쪽 인사라고 생각하시는 뭐 김종혁 전 최고 같은 경우에는 이건 윤 대통령 측에서 이건 오히려 계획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이, 이런 부분이 민주당의, 민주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thank you죠.
네. 오. Thank you다.
예. 왜냐면 민주당은 지금 최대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구도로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대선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이걸 끊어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한덕수 차출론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윤 대통령에 대한 의혹, 어떤 연루 제기, 어떤 뭐 그쪽에서 계획한 거 아니냐, 아니면 뭐 윤심이 그쪽에 작용한 거 아니냐라고 한다면 그게 과연 대선에서 유리할까?
음.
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재명 대 윤석열로 가게 된다면 민주당에 굉장히 유리한 구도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지금도 윤 대통령을 굉장히 지지하시는 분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이제는 현, 선거는 현실이 돼버렸으니까.
음.
그 다음에 어 지금 많은 여론조사 지표에서 나타나듯이 각 당의 지지층 등은, 아니, 민주당 쪽은 다 뭉쳤어요.
음.
아, 우리 이제 시작이야. 이제 투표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국민의힘은 아직까지는 저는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다.
아직 출발선상에 서지도 않았어요.
에, 에, 그리고 신, 그, 어, 지지자들의 심리도 누구에게 투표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내가 투표하러 갈 것인가, 이런 부분도 지금 준비가 안 되셨어요.
음. 음. 맞네요.
굉장히 조금 저, 지금은 조금 어, 다운돼 있는 상태이고요.
음.
근데 약간 지금 경선이 막 시작하는 단계에서 오세훈 시장 불출마, 뭐, 뭐 다른 인사들의 불출마는 뭐 그렇다 손 치더라도 오세훈 시장의 불출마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중도층에서 뭔가 희망, 그나마, 그러니까 중도층에서 봤을 때 보수 진영에 그나마 이재명 대표가 좀 해볼 만한 사람이 누굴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중에 한 명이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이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안타깝다 생각이 들고 굉장히 투표 의지를 저는 절감시켰다고 보거든요.
음. 음. 중도층이나 무당층의 투표지를.
예, 예. 아, 이러면 투표, 아, 해야 되나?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음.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럼 한덕수 추대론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도움이 안 된다고 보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고 봅니다.
결국 계속해서 윤 대통령의 그림자를 소환시킬 것이다.
예, 뭐 계속 그런 거죠.
음.
여기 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민주당 오늘 아침에 오면 여기 스튜디오 오면서 라디오를 들어보니까 박수영 공보단장이 경선 과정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인터뷰 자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음.
가급적 안 하겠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방송 인터뷰 자체를 가급적 안 하도록 하겠다라는 뭐 일정상 그렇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부각시킬 필요가 없죠. 국민의힘 자중지란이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십팔 용, 이십 용 들어가서 뭔가 열기가 있어진 듯 했지만 어 이미 한 열 명은 드랍했고요.
가장 덩치 큰 용들이 먼저 드랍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사 강의 한 명의 축이라고 했던 오세훈 서울시장이 불출마 선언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흥행에 비상이 걸린 거예요.
어.
물론 이제 여기에다 유불리가 여러 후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거기에다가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이 불출마 그냥 했다면 아 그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음.
근데 거기에 플러스 한덕수 국무총리의 차출론이 나오면서 이게 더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한덕수 차출론에 힘을 얻는, 어, 어, 힘을 보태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한 총리는 분명히 계엄에 반대했던 사람이다.
음.
그리고 지금 당장 인수위원회도 없이 바로 정부가 출범해야 되는데 한 총리처럼 지금 통상 외교에 능통하고 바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냐.
음.
이, 이 논리예요.
근데 저는 장점이 분명히 있으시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덕수 국무총리가 그렇게 한 부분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어, 한덕수 국무총리가 가지는 장점이 정말 크고 특히나 뭐 미국 전문가잖아요. 어, 뭐 본인 자체가 커리어 자체가 미국 대사도 했었었고 뭐 그러기도 하고 이제 그러니까 뭐 한미 통상 협상에 있어서 그런 실무자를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지금 미국과의 관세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대응을 잘 할 사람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지금 비단 관세 정책만 끝내고 대통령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에프티에이 전문가요. 예. 네. 음.
대통령이라는 것은 앞으로 뭐 길게는 오 년, 뭐 짤, 뭐 개헌을 통해서 임기 단축을 한다면 뭐 삼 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대한민국을 끌고 가고 그 다음 초석을 마련해야 될 사람인데 한덕수 총리가 과연 이 부분에 적합하냐. 그러니까 저는 좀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조금 어 육십 년대 후반 아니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생들이 조금 이제는 대한민국을 좀 끌고 갔으면 좋겠다.
아.
예, 이제는 좀 과거에 이제 우리가 뭐 해방과 그다음에 산업화를 넘어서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유주의 세대들, 이 그러니까 성인이 되면서 저도 이제 구십 년대 학번이니까 이제 자유주의 세대의 어떤 그러한 기, 그런 느낌을 가졌던 세대들이 조금 중추적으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육십 년대 후반에서 칠십 년대 초반이면 몇 명으로 좁혀지는데?
예.
<laughs> 몇 명 없는데?
<laughs> 아니 저는 뭐 이준석 대표까지 다 해서 젊은 세대까지 다 포함을 해서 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어서, 한덕수 총리도 정말 장점이 많으신 분이고 안정적인 관리, 관리형이라는 대통령이라서 저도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아, 시대에는 조금 어긋나는 거 아닌가.
네. 아, 예. 음.
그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구-, 지금 국민의힘 경선이 흥행 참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국민의힘이 걸었던 희망 중에 하나가 경선의 흥행을 통해서 뭔가 이재명 대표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어떤 언론 보도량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대등하게 가보겠다는 게 전략이었을 거거든요.
음. 그런데 뉴스는 불출마, 불출마만 나오고 있어.
불출마 돼버리면 아 뭐지?
어.
저, 저조차도 네, 오세훈 서울시장의 정말 불출마 뉴스를 듣고 너무 놀랬거든요.
힘이 빠지네. 음. 음.
설마.
그니까.
예, 정말 많은, 예, 많은 분들, 아니, 그리고 뭐 사무실까지도 뭐 계약을 했다, 뭐,
책까지 냈잖아요. 어. 아니, 그, 어느, 저기까지, 어디서 발표할지까지 골목까지 다 정해놨더라고요.
네, 예.
어렸을 때 본인이 자랐던 곳까지, 곳으로.
아니, 그리고, 아, 그래서 근데 이게 너무나 급작스러운 결정에 놀랄 수밖에 없었었고, 어, 그러한 점에서 상당히 좀 혼란은 같습니다.
어.
아, 이게 그러면 앞으로 국민의힘 경선이 어떻게 될 것인가. 특히나 이 사 강 중에 그러면 누가 들어갈 것인가.
음.
그리고 이 네 명이, 사 강이 두 명은 어느 정도 정해졌다고 봐요. 예를 들어 김문수, 홍준표, 그 다음에 세 명 한동훈 대표까지도 들어가겠죠.
음.
그 다음에 한 명이 누굴까? 뭐 나경원 의원이 될까? 아니면 안철수 의원이 될까? 뭐 이런 포석에 있어서 과연 이렇게 가서 흥행이 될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 진짜 뭐 정치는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어, 한도, 지금 뭐 한덕수 권한대행을 누가 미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윤 대통령이 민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윤 대통령의 윤심은 뭐 나 의원한테 있다, 아니다, 윤 의원한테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각자 자기 발전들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지금 한 권한대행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사 강에 한덕수 권한대행마저 꺾고서 단독 일 위가 될 때는 그때는 이제 완전 다른 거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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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때는 드라마가 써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저는 언, 지금 국민의힘에게는 어찌 보면 언더독의 반란이 필요하다.
예. 음. 음.
물론 언더독이라 할 사람들은 다 대단한 분들이세요. 언더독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제일 좋은 그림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보궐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보궐선거에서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서울시장 됐을 때의 그림이거든요.
그러게 다 너무 기득권자들이시네. 예. 음.
당시에 국민의힘 내부에서 어, 나경원 의원보다는 훨씬 더 뒤졌었어요, 지지도가. 근데 오세훈 시장이 당시에 당내 경선을 뒤엎고, 그 다음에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통해서 거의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세훈 시장이 거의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올라서서 그 다음에 박영선 어, 후보를 꺾고 서울시장이 된 거였거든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국민의힘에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그림 자체는 그런 구도밖에는 없다. 그러니까 뭐 한덕수 총리 나오는 것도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요.
음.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후보가 최종 선출이 돼서 그 다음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통해서 여기서 단일화를 성공하게 된다면, 그러면 저는 거의 보수가 지지를 할 수, 그러니까 거의 결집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때가 되면 진짜 사십오 대 사십오, 어, 이재명 대표와의 어떤 지지율 격차에서는 거의 이, 삼 퍼센트 안으로 확 줄어들 수 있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뭐 지금의 상황이 조금 어수선하고 조금 뭐 우, 좀 우후죽순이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일단 일 차 컷오프가 돼서 네 명으로 가려지게 된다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한 주, 일주일 지나서 이인 경선, 예, 최종 이인 경선으로 가게, 만약에 가게 된다면, 왜냐면, 어, 일 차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이 나오는 후보가 있으면 그냥 그걸로 끝나버리니까.
과반 이상이라면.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어, 한덕수 총리를 추대하자는 지금 내부에, 국민의힘 내부에 어떤 세력이 있잖아요. 분명히 현실적으로. 뭐 그러한 논의가 나왔을 때, 어, 최종 후보로 결정된 분은 당무 우선권이 있잖아요. 국민의힘의 당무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대표가 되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한덕수 총리와의 단일화 문제를 본인이 결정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 한 이 주, 일주일이 될지 이 주 뒤의 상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단일화를 통해서도 만약 한덕수 총리를 꺾고 올라간다. 그러면 저는 뭐 보수 대 진영이, 보수와 진보 진영이 거의 결집한 상태에서 대선을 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 그 지금 민주당이 그래서 이, 이, 갈팡질팡이에요. 한덕수 권한대행의 한 헌법재판관 임명 때문에 이제 상당히 긁혔잖아요.
네.
그래서 또 재탄핵 들어간다라고 했다가 후보자로 이름이 자꾸 거론되니까 재탄핵 카드를 다시 철수하는 모양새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탄핵해주면, 탄핵을 하면 한덕수 총리에서 일단 thank you죠.
네. 아, 누구 좋으라고.
그렇죠. 이게 탄핵이 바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탄핵을 소추안을 어, 상정을 하면 이십사 시간 후부터 칠십이 시간 전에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십사 시간의 시간이 생겨버리잖아요.
어.
그렇다고 하면 한덕수 총리로서는 명분이 생깁니다.
예. 음, 어떤.
그 즉시. 어, 나를 또 재탄핵에? 아, 이건 국정 혼란 세력이 민주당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면서 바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럼 내가 이러한 혼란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어떤 그 통화 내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얘기하면서 오히려 그러면 오히려 트럼프 쪽에, 미국 쪽에서의 어떤 소식이, 뉴스가 날라올 거예요. 어, 한덕수가 괜찮더라. 뭐 이런 또 뉴스가 나오겠죠.
음. 아, 진짜 이게 영어 통하는 사람이 없네.
트럼프 측근, 아니, 트럼프 측근발 뉴스가 나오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에서 어, 한덕수 총리가 지금 민주당에서는 탄핵을 재추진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태일 것이다.
음.
이걸 추진하면 오히려 한덕수를 불러내는 꼴밖에는 되지는 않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민주당은 내심 한덕수 총리가 최종 후보가 되길 바란다면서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다면은 더더욱 탄핵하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지금 민주당의 전략은 뭐냐면 대선 때까지 윤석열 묻히기예요.
어. 음.
윤석열을 계속 묻혀줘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음.
거기다 묻혀야지만 내란의 종, 내, 지금 말했잖아요. 개헌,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것이 계엄보다는 내란 종식이 우선이다라고 얘기한 게 뭐겠어요.
음.
지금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계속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제 이걸 끊어낼 수 있, 있는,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국민의힘에서의, 아니 보수 진영 내에서의 어떤 프레임 전환을 위한 어떤 선거 전략을 내세워야 되지 않을까. 그 전략 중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건 후보죠. 사람이 제일 중요한데 한덕수 총리의 약점은 계엄을 반대했습니다마는 어, 윤석열 정부의 국무총리 그리고 한 분밖에 안 계시잖아요. 지금 어찌 보면 윤석열 정부와 처음과 끝을 같이 한 유일한 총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 한덕수 총리의 개인적인 역량이라든지 성품이라든지 이런 걸 다 차치하고 어떤 윤석열 정부의 총리라는 개념으로 쭉 민주, 제가 민주당이면 그렇게 계속 붙이겠어요.
그러네. 처음과 끝을 같이 했네.
예. 예. 그럼, 예.
얼떨결에. 오늘 분명히 그만둔다 했는데.
아, 본인은 일 년 전에 이미 그만둔다고 했는데 후임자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얼떨결에. 진정한 초신이 됐어요.
예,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저는 근데 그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을 하면서도 잘 하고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또 다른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음. 음.